자, 지난 시간에 이제 퀴즈 문제 중에서요, 참고진 문제 좀 살펴봤죠. 이번 시간에 이제 다른 유형의 퀴즈 문제들을 좀 망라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원탁에 둘러앉는다고 되어 있네요. 여덟 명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여덟 명이면은 한 요 정도로 정리해 보면 좋겠죠. 이렇게요. 자, 근데 일단은 내용부터 정리하죠. 건준의 옆자리는 비어있지 않아야 된다. 그럼 건준 같은 경우에는 그 옆자리가 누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 현기의 옆자리는 세라가 앉거나 세라가 앉지 않으면 비어있어야 된다. 이거는 생각해보면 현기의 옆자리에는 세라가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현기의 옆자리에 세라가 이렇게 있거나, 여긴 없고, 아니면 현기의 옆자리에는 아예 없거나 이래야 된다는 얘기예요. 세라의 왼쪽 옆자리는 하민이가 앉는다. 그럼 여기는 세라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하민이가 앉는다는 얘기가 되고, 이렇게 되면 자연히 얘는 이제 불가능해지죠. 세라 옆자리에 하민인데 여기는 세라 옆자리 현기니까 이건 이제 불가능해지는 거죠. 이 두 가지 경우만 남게 되는 거고, 혜령이가 마주보는 자리는 비어 있어야 된다. 혜령이가 마주보는 자리는 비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면 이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 것 같죠, 일단은. 근데 이럴 때에도 문제 푸는 약간의 기술은 있습니다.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자리, 확실하게 자리가 정해진 두 사람을 정해주면 좋겠죠. 하민하고 세라를 일단 세라를 여기다 넣죠. 그 다음에 하민을 여기다 넣으면 좀 보기가 편하니까요. 자, 이건 확실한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죠. 근데 이 상황에서요, 이 문제를, 이걸 경우의 수를 다 따져가면서 문제를 푸는 것도 가능하지만 선택지를 봐가면서 이게 각각이 그 상황에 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하나를 오엑스 문제처럼 푸는 것도 가능해요. 자, 일 번부터 해볼게요. 현기의 왼쪽 두 번째 자리는 하민이가 앉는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현기의 왼쪽 두 번째 자리가 하민이가 반드시 앉아야 되는지 항상 참인지 한번 보는 거죠. 그러면은 현기의 왼쪽 두 번째 자리 하민이가 앉는다는 게 현기가 여기가 된다는 얘기인데 괜히 다른 데다 한번 놔보자고요. 현기를 여기에다가 괜히. 그런 다음에 이게 여기에 있는 요 정보들이랑 모순이 안 된다면 이 말은 틀린 게 되는 거잖아요. 반드시 여기 앉을 필요는 없는 거니까. 그죠? 해보죠. 현기가 여기 앉는다는 얘기는 결국은 현기 옆에 세라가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둘 다 빈자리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죠? 여섯 명 중에, 아, 여섯 명이고요. 여덟 자리이기 때문에 빈자리가 두 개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나머지는 다 사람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보니까 혜령이의 맞은편에는 아무도 안 앉아야 된대요. 이미 여기가 하민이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맞은편에는 혜령이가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건준이에 관한 언급이 있는데 건준이는 여기 둘 중에 하나가 나왔는데 여기 못 앉아요. 왜냐하면 양옆에 누군가 있어야 된다고 돼 있으니까요. 그럼 건준은 여기가 돼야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사람은 누구예요? 나머지 한 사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나머지 한 사람 여기 이름 찾는 거 이런 거 오래 걸리면 안 된다고요. 그죠? 혜진이죠.
근데 자, 요거는 이 문제를 전체를 풀기 위한 문제가 아니라 요거 하나 해결해 보기 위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여기에 어긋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은 맞, 일 번은 반드시 현기의 왼쪽 두 번째 자리에 하민이가 앉을 필요는 없는 게 돼요. 그러니까 반드 항상 참인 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걸 왜 제가 왜 보여드렸냐면 이런 식으로 어떤 하나를 정리하고 나면 요거, 이거는 일단은 모든, 아, 많은 경우의 수 중에서 이것도 되는 경우의 수잖아요. 요걸 가지고 나머지 문제도 풀어보고 그 다음에 또 안 되는 게 있으면 또 그 요걸과 요걸 가지고는 참거짓 여부를 알 수 없는 게 있다면 그러면 또 하나를 넣어보고 이런 식이면서 한 두세 개 정도의 경우의 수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가능하다고요. 이 문제는 되게 운 좋게도 요렇게 하나 요걸 위해서 하나 정리했더니 이것만 가지고도 나머지가 짝 안 된다는 게 나오는 경우가 되는 거거든요. 세라가 마주보는 자리는 비어있는가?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비어있다는 게 이, 이것만 유일한 경우의 수는 아니지만 하여튼 비어있다고 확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비어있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비어있다는 말이 반드시 참은 아니라고요. 답은 안 돼요. 하민이와 혜진은 마주보고 있는가? 아니잖아요. 이 경우도. 그죠? 근데 이게 무조건 안 된다고 이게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모든 경우가 있지만 많은 경우가 있지만 어쨌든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마주보고 앉는다는 말이 반드시 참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 혜진의 옆자리는 비어있지 않는다라고 돼 있는데 혜진 옆자리 비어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경우도 반드시 참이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인데 건준의 옆자리에 혜령이가 앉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 경우에서 하나의 경우만 맞더라도 이 말은 맞는 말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건준의 옆자리에 혜령이 앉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맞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그래서 뭐 이거는 되게 극단적으로 한 번만 이 일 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요 경우의 수 하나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됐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 말고도 경우의 수는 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